네, 안녕하세요. 좋은습관연구소 이승현입니다. 오늘은 기획을 잘하는 방법, 기획을 잘하는 프로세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회사 생활하고 최근에 이렇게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까지 건 한 15년 정도 일을 했었는데 거의 기획자로 살아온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컨텐츠 기획자로서 제 기획 역량을 이제 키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컨텐츠를 기획하고, 그래서 컨텐츠를 묶어서 또 다른 이제 사업을 기획하고, 이런 컨텐츠 기획부터 사업 기획까지 그런 기획 업무들을 이제 다양하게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이제 기획이라는 게 어느 영역에서나 누구나 하는, 또 누구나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사실 기획자는 저는 직장인이면 다 기획자여야 한다. 또 주체적 삶을 살고 싶은 분들이라면 모두 스스로를 기획자라고 생각하고 살아야 한다. 행복한 직장 생활을 하고 싶다면 스스로를 기획자라고 생각하고 내가 내 일을 스스로 정립하고 계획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획자라는 게 통상적인 기획 부서에 해당되는 내용이라기보다는 마케팅 업무를 하든 기획 부서에서 기획 업무를 전문적으로 하든 누구나 뭔가 새로운 일을 계획할 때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기획 프로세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획자는 뭐니 뭐니 해도 관찰력이 있어야 됩니다. 기획자는 일단 사물에 대한 기본적인 호기심이 있어야 되고, 그 주변 풍경에 대해서도 항상 뭔가 예민한 촉각을 가지고 이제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가 출퇴근에서도 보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 핸드폰을 보는 경우도 있지만 다른 분들이 핸드폰으로 뭘 보시는지 이렇게 유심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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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관찰하는 편입니다. 특히 그러면서 아, 저 사람은 저런 걸 많이 보는 걸 보니까 저런 취미를 가졌네라는 식의 일종의 이런 제 이제 프로파일링을 해보는 거죠. 틀리든 맞든 그 고객에 대한 프로파일링을 막 이렇게 해봅니다. 어떤 사람일까? 뭐 하는 사람일까? 이런 식으로 계속 그 사람을 이렇게 어떤 사람일 거라는 걸 이제 맞춰보는 그런 어떤 연습을 계속 해봅니다. 저는 이게 이제 일종의 가설을 세우는 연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것들의 어떤 이런 가설을 계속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하다 보면은 패턴 같은 게 이제 보여요. 이게 요즘 트렌드구나. 그러고 나서 바로 제가 검색을 해봅니다. 아, 이게 요즘 뜨나 보구나. 좀 더 구체적인 전문 자료들을 이렇게 뽑아낼 수가 있는 거죠. 이걸 이제 내 입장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봅니다. 왜 그게 뜨게 되었는지를 하나씩 하나씩 근거를 마련해서 써보는 거죠.
관찰은 실은 누구나 어떻게 보면 또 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그 관찰을 통해서 얻게 된 인사이트를 뭔가 근거 있게 정리하는 거는 이거는 되게 기획자로서 중요한 역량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지인들이 이제 보고 있는 SNS에다 올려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 SNS에 대한 주변 지인들의 이제 반응들이 옵니다. 좋아요가 기본적으로 많이 찍힌다는 얘기는 공감한다는 얘기거든요. 아, 근데 반응이 좀 쎄하다. 그러면은 이거는 좀 가설이 틀렸다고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을 가지고 내가 컨텐츠 기획을 한다면 어떤 걸 할 수 있을지, 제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에 이 트렌드를 적용할 수 있는 기획안을 이제 써보는 거죠. 그래서 이런 환경에서, 이런 상황에서, 이런 어떤 주어진 상황에서 고객들은 이 점에 대해서 불편함을 느낄 거야. 이 점에 대해서. 그래서 이 점에 대한 불편함을 느낄 때 아마 이걸 찾을 거야. 그때 우리는 이거를 제안해야 되겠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기획안에 이제 담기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기획안을 완성을 한 다음에는 이제 회의실에 가서 사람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래서 내가 이런 기획을 해봤습니다 라고 우리 사업과 관련해서 다음 달에 이걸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라고 해서 이렇게 기획 얘기를 해보면은 그 기획안을 보는 분들의 이제 표정이 일순간 다양하게 이제 바뀝니다. 그러니까 기획자는 어떤 말로 표현된 어떤 반응보다 오히려 관찰을 통해서 사람들이 어떤 제스처, 어떤 표정을 취하는지를 예민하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좋은 표정을 취한 사람은 평소에 어떤 스타일, 어떤 생각이 있어. 그래서 그 사람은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반응을 하는구나. 그래서 좋다 나쁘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걸 이제 입체적으로 내가 이제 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이 반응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보면은 이거 뭔가 진실을 찾아내는 이제 과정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은 뭔가 아, 이거는 해볼 만하다, 반응들이 다 좋네라는 이제 나름의 이제 판단을 얻었다면 그때는 이제 약간의 돈을 들여서 시장 조사를 해봐도 좋습니다. 요즘 이제 모바일 서베이 같은 경우는 한 10만 원이나 20만 원 정도 좀 적은 비용으로 뭐 한 100명 정도의 그 분포도를, 그러니까 모수를 가지고 이렇게 체크를 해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이게 조금 더 어떻게 보면은 검증된 이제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제 이게 끝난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거를 내가 이제 협업하는 분들한테 이제 설명을 해야 됩니다. 이제 일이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는. 근데 그걸 제가 뭔가 설명을 잘 못해. 말이 하다가 이렇게 뭔가 멈춰. 이러면은 그거는 이제 뭔가 이 기획이 이렇게 여물었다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이제 관찰을 통해서 트렌드를 읽고 트렌드를 읽은 다음에 가설을 세워서 논리적 검증을 하고 그런 다음에 간단한 뭐 회사의 어떤 그런 검증 과정을 거쳐서 마지막에 협업자들한테 그걸 설명해내는 여기까지. 이게 우리가 기획자들이 통상적으로 하는 이 업무 프로세스인 거죠. 그래서 이 기획자는 이거를 제가 말씀드린 이거를 이제 되게 잘해야 된다. 관찰력이 좋아야 되고 가설을 잘 세워야 되고 가설을 이제 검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 검증된 가설을 다시 내 상황에 맞게끔 논리적으로 사업 계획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사업 계획은 고객의 불편을 어떻게 해소할 것인지가 명확해져야 된다는 거. 그리고 그거를 협업자들한테 잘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 이게 이제 기획자가 해야 되는 통상적인 어떤 업무 프로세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